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가장 정확하고 사실로만 알려주는 황금세대 정보방입니다. 돈 준다고 해서 주민센터 갔다가 막상 자격이 안 되어서 빈손으로 돌아오신 분들 계시죠? 오늘은 정말 확실한 소식입니다. 팔월부터 별도로 지급하는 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별도 지원금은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에게 팔월에 본인 계좌로 지급하는데요. 최소 일 인당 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 본인 통장 계좌로 별도로 지급합니다. 그런데 폭염으로 인한 에너지 바우처와는 별도로 지급되는 지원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누구에게 얼마를 지급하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서울시입니다. 서울시가 기록적인 폭염이 이어지는 가운데 취약계층을 위해 냉방비 천구백오십억 원을 긴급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서울에 거주하는 국민 기초생활수급자 삼십이만 가구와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오만 가구에게 가구당 오만 원씩 별도로 지급합니다. 이번 지원금은 정부 에너지 바우처 사업과 별개로 진행되며 수급 자격만 보유하고 있다면 중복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급일은 냉방비가 팔월 첫 주부터 지급되며 신속한 지원을 위해 별도 신청 없이 지급하고 각 구청을 통해 대상자를 확인한 후 개별 계좌로 입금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어르신, 장애인 등이 자주 이용하는 복지관, 노인요양시설 등 관내 팔백사십이 곳의 사회복지시설에도 칠월에서 팔월 이 개월분 냉방비를 지급하는데요. 시설 면적과 이용 규모에 따라 최소 이십만 원에서 팔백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다음은 경기도입니다. 경기도가 연속적인 폭염이 지속되면서 취약계층 보호를 위해 총 이천백오십억 원 규모의 냉방비를 긴급 지원합니다. 경기도는 칠월 이십팔일부터 약 삼십구만 가구에게 가구당 오만 원씩 별도로 현금을 지급하고 최대 삼 개월분의 냉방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우선 경기도에 주소를 두고 있어야 하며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차상위계층 무더위 쉼터 등이 지원 대상이며 경기도는 팔월 말까지 지원을 완료할 방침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 중 수급 계좌를 보유하고 현금 복지를 받고 있는 가구는 별도 신청 없이 현금 오만 원이 지급됩니다. 그런데 예외적인 경우가 있습니다. 압류방지 계좌를 사용 중이거나 계좌 정보가 등록되지 않은 가구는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유선 또는 방문 신청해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로당은 기존 칠월에서 팔월 냉방비 외에 구월분 냉방비 십육만 오천 원이 추가 지원되며 마을회관, 복지회관은 칠월부터 구월까지 삼 개월분의 냉방비 이천오백만 원이 지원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지원금은 정부의 에너지 바우처와는 완전히 별개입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정부에서 전국적으로 시행하는 제도이고 이번에 말씀드린 냉방비 지원은 서울시와 경기도에서 자체적으로 지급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두 지원금을 모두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발표된 내용으로는 서울시와 경기도 외에 다른 지역의 별도 냉방비 지원 계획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폭염이 계속되면서 다른 지자체에서도 추가 지원책을 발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원금을 받기 위해 특별히 준비할 것은 없습니다. 기존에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으로 등록되어 있고 복지급여를 받고 계신 분들은 자동으로 지급됩니다. 다만 계좌 정보가 없거나 압류방지 계좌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주민센터에 연락하시면 됩니다. 만약 본인이 수급 자격이 있는데도 지원금을 받지 못했다면 거주지 구청이나 시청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폭염은 단순한 더위가 아니라 생명을 위험할 수 있는 자연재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은 예년보다 강력한 폭염이 이어지고 있으며 온열 질환자도 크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천 조절 능력이 떨어져 더욱 위험합니다. 냉방비가 부담스럽더라도 건강을 위해서는 에어컨을 적절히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폭염으로 인해 어지럽거나 메스껍다면 즉시 시원한 곳으로 이동하시고 필요시 일일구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정확한 내용은 거주지 구청이나 시청에 문의하시고 전문가와 상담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팔월에 지급하는 폭염지원금인 에너지 바우처와는 별도로 지급되는 가구당 오만 원에서 십육만 원, 이십만 원을 지급하는 지자체 별도 지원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분들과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